네, 안녕하세요. 설계하는 목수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아치라인 이공이사에 추가된 벽체 표현 기능 중 추가된 기능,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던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벽은 이제 어, 벽 그리기 앞서 가지고 어, 일단은 중심선을 좀 미리 만들어 놓고 벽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구조는 이제 층 구조에서, 구조에서 지금 지하 일 층과 일, 아, 일, 이, 삼 층이 있는 구조고요. 현재 일 층이 활성층입니다. 자, 이곳에서 drafting 기능에서 어, 자, 중심선은 이제 삼 미터 간격으로 다섯 칸씩 있는 거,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고요. 이렇게 영, 영 중심선이고 현재 일 층이니까 만약에 요거 눌러가지고 이 층으로 바꿔버리면은 안 나오죠. 왜냐하면 이 층이니까 다시 한번 내리고요. 근데 요거를 이제 다른 층에도 이게 이제 보이게 좀 해볼게요. 다 선택을 하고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모든 층 할 수도 있고, 어, 다는 안 하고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이 층하고 삼 층 지하는 안 하는 걸로 해볼게요. 그냥 좀 다 해볼게요. 그냥, 그냥, 그냥 편의상 다 해보면은 요거 있죠. 위로 올려보면은 이 층에도 표현되고 삼 층에도 표현되고, 내려보면은 여기 보이죠? 지하층이, 지하층도 보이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한번 벽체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, 음, 뭐, 어, 벽체 이렇게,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좀 일 층 구조에서, 아, 지하층 아니고 page up을 눌렀고요. 지금 벽에 보시면요, 빌딩 들어가서 벽 속성에 철근 콘크리트에 삼, 삼중벽 공간 쌓기로 해가지고 어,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레이어는 지금 현재 레이어 값으로, 그러니까 선 색깔은 이제 레이어 값으로 지정되는 걸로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 이렇게 구성을 하고, 뭐 슬라브는, 슬라브는 이제 삼백짜리로 두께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삼백이 이제 있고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들어갔고, 자, 예를 들어서 이 상황에서 이제 지금 현재 층이 이제 일 층이잖아요. 그런데 벽에 대한 이제 선에 대한 색깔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노란색으로 돼 있어요. 그 이유가 벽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레이어 됐죠. 이게 레이어라고 됐고 색깔을 바꿀 수가 없어요. 보시면은 여기 비활성화 되어 있거든요. 회색으로. 그건 왜 이러냐면은 어, 여기 보시면은 요거 있죠. 레이어. 레이어에 종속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 레이어라는 건 뭐냐면은 이번에 보시면은 우측 하단 가운데 보시면 레이어 있죠. 레이, 레이어 값이 나옵니다. 여기서 사용된 레이어는 지금 현재 뭐 중심선도 있고 그런데 여기 슬라브도 있고 그런데 벽 있죠. 벽. 벽에 보시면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레이어 정보에서 벽은 다 노, 노란색으로 하라고 써 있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요. 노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시면은 속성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레이어로 들어간 거죠. 자, 그런데 이, 이 기본 가운데 거 말고 다른 부분을 좀 변경할 수 있, 있기도 해요. 사실 현실적으로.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바깥에 보면 흰색이죠. 근데 사실 이게 흰색이 아니라 검정색이에요. 왜 검정색이냐면은 실제로 배경색이 검정색이면은 안 보이게 되겠죠. 이게 색상이 좀 반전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배경색이 음, 검정색이기 때문에 흰색으로 표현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이걸 만약에 종이 출력의 개념으로 봤을 때는 흰 종이다 하기 때문에 흰색을 바꿔볼게요. 여기 요거를 흰색으로 이렇게 바꿔버리면은 다시 검정색으로 나오죠. 이렇게 실제 이 색깔이 이 색깔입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여기 이제 안쪽에 보시면은 좀 노란색으로 돼 있기도 하고 뭐 까만색으로 돼 있는데 슬라브 아니고 아마 슬라브 선 색깔이 슬라브일 경우에는 슬라브에 보시면은 이게 이게 사실은 이제 기본 개념으로는 표현하지 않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떤 옵션이 있냐면은 슬라브 경계가 인쇄 시 평면되지 않습니다라고 요걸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이제 요거는 보시면은 요걸 만약에 지운다고 해도 사실은 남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이제 그거는 화면상에서만 그런 거고요. 실제 출력할 때는 보이진 않습니다. 이거는 뭐 나중에 슬라브에 대한 설명을 할 때 설명드리고요. 지금은 벽에 대해서만 좀 설명드릴게요. 요걸 슬라브 좀 없애버리고요. 없애니까 사실은 다 노란색으로 나오죠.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이런 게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몇 가지 옵션이 더 있거든요. 일반 옵션은 이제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색깔을 좀 다르게 할 수가 있어요. 안쪽 선 보시면 노란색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다른 쪽 선 색깔이 다릅니다라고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. 요 색깔을 요거, 요거를 예를 들어서 제가 빨간색으로 바꾸잖아요. 빨간색에 확인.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빨간색으로 나오고요. 그러면은 어, 요 안쪽 내부의 색깔들은 이제 사실은 이제 벽이기 때문에 벽, 요 편집 기능 있죠. 여기에 있는 색깔들 있죠. 요거, 요 색깔. 요걸로 바꿀 수가 있어요. 여기 빨간색이 있고, 요 바깥색은 이제 원래 여기 요거 이제 요 부분이 정한 색깔이고요. 이걸 만약에 가운데 레이어 일을 핑크로 바꾼다. 꺼버리고 핑크로 이렇게 바꾸고, 여기 핑크가 된 걸 볼 수 있죠. 요 색깔은 또 다르게 바꿀 수가 있어요. 레이어도 끄고 예를 들어서 뭐 파란색으로 한다. 그럼 여기 나머지는 파란색으로 나오네요. 여기 보면 파란색 나오거든요. 두께도 바꿀 수가 있는데 레이어 값을 종속될 경우에는 레이어를 하는 거고, 어, 이거를 뭐 이렇게 이렇게 바꿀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 이렇게 바꾸시면은 두께도 정해집니다. 이렇게. 저는 이제 이렇게 보이는 거죠. 이런 식으로요. 내부가 보여집니다. 이렇게. 자, 그런데 그 이런 게 있습니다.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page up을 누르면은 안 보이죠, 이게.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 여기서 추가 작업이 가능해요. 사실적으로 이렇게 내려놓고 이거를 복사, 예. 요 벽만 복사한다. 그럴 경우에 활성층이죠. 요걸 층 복사를 해서 벽만 선택을 해서 이 층에다 복사를 했어요. 그러면 쓰리디 상에서 이렇게 보이거든요. 그러면 여기, 여기 이 층이죠. 그런데 여기 이 층에 여기 벽을 이쪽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. 그래서 이동, 중심선 잡고 여기다가 딱 놓으면은 이렇게 이제 바뀌거든요. 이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아마 과거에는 이런 개념이 있었습니다. 물론 과거는 아니고 사실 현실적으로 어, 현재 여기 이 층인데 일 층의 화면을 보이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참조선 개념으로. 그럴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은 층 관리자 누르셔가지고 여기 일 층 있죠? 일 층을 보이기 이렇게 하시면은 보이거든요. 네, 보여요. 이렇게요. 그런데 이게 보시면은 이게 빨간색으로 됐다 보니까 이게 조금 좀 안 좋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. 아마 기본값이 회색인데 요거를 색깔 바꿀 수가 있어요. 기본값이 옛날에 회색이었는데 지금은 요걸 바꿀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. 그 비활성층의 색상 중간 톤 그러면은 이제 뭐냐면은 예, 원래 색에 약간 흐리게 보이시는 거예요. 흐리게, 흐리게 보이시는 거고, 색상도 파란색이라기보다도 교체 색상 바꾸는, 교체 색상을 약간 좀 회색 개념으로 색으로 이렇게 딱 바꾸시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이렇게. 전에는 이제 이게 비활성층의 색상이 무조건 회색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사용자가 이제 바꿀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마음대로. 요거는 사실은 이제 요거 페이지 다운 누르면 요 밑에 색깔, 색상이죠. 이게. 또 한 가지 바꿀 수 있는 게 뭐냐면 가운데 이런 선 색깔들이, 선 라인들, 해치라든지 이런 것들 선 타입을 좀 바꿀 수가 있거든요. 이게 이제 아치라인 이공이사에 추가된 기능인데 누르시면은 이제 옵션이라 보면은 전에는 이제 위에 것만 있었는데 밑에 하나 더, 더 생겼어요. 여기 좀 설명드리자면은 이 부분이죠. 아치라인 이공이사에는 요게 추가된 겁니다. 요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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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위층에서 밑에 층 어떻게 보일 것인가에 대한 정의에 대한 부, 부분입니다. 이게 위에서 밑에 층을, 그러니까 요거를 단순한 선, 선이면 아마 이전하고 관련 똑같을 거고요. 이거를 점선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이렇게 이거를 이제 이 층을 올려야 되겠죠? 예. 이 층으로 올렸을 때, 예. 이런 부분들이 점선이 나옵니다. 잘 보이진 않죠, 이게 현실적으로. 자, 그런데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요. 예를 들어서 여기에 지금 이거를, 음, 노란 한쪽 색깔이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다른 쪽 기능이 해가지고 제가 여기에 뭐 빨간색으로 했어요. 근데 빨간색은 이제 보이시는데, 네, 빨간색 보이죠? 자, 그런데 이 스타일 자체를, 요 선 자체를 점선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도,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점선이 보이진 않습니다. 이게. 이건 이제 많은 분들이, 어떤 분들이 이제 이거를 뭐 버그라고 생각하시는데 버그가 아니고요. 요거는, 어, 이게 그냥 작업을 위한 하나의 표현 방법일 뿐이에요. 모든 거를 이제 출력 개념으로 다 생각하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작업이 좀 어려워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출력했을 때는 어떻게 보이냐면은 본인이 지정한 대로 나옵니다. 문서화에 들어가셔가지고요. 아직까지 아, 아치라인 이공사 완전히 이제 개발된 게 아니라 가지고 에이원 칠 대 이인데 일곱 칸 두 개. 현재 요게 그 일 층에서 여기 있죠? 일 층에서 백 대 일 개념으로 배치를 해볼게요. 그럼 여기서도 이게 빨간 게 점선으로 보여주고요. 내부 해치도 보시면 점선으로 보여줘요. 현실적으로 다. 출력했을 때는 지정한 값으로 다 보여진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선 두께도 다 마찬가지고요. 보여주신다. 음, 요게 요 부분 있죠. 요 밑, 요 부분이 추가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이게 선 표현에 대한 여러 가지 요구사항이 있어가지고 뭐 흔한 사항은 아닌데 이 요구사항이 있었기 때문에 개발자가 아치라인 이공이사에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. 다시 한번 이게 비활성층에 대한 색상은 여기죠. 예, 요 색상은 누르셔가지고 여기 보이죠? 요 색깔로 하시면 된다. 요걸 여기서 사용자가 지정할 수 있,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아치라인 이공이삼에서 있었던 기능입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예, 예. 이 활성층에 대해서는 이렇게 보여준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벽체 선 조절하는 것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